지금부터 아주 실질적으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들께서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국어 공부 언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으냐? 기역, 니은 알면 그때부터 체계적으로 시작하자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글을 띄었으면 국어는 시작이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처음부터 정확하게 해야 된다. 아, 초등학교 때부터 신경 쓰면 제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중학교 삼 학년이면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는 당연히 일 등급이 나오고요. 수능도 일, 이 등급이 나올 수까지가 있습니다. 늦어도 고이 여름방학 때까지 끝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국어 일 단계는 이제 초등학교 때 단계인데 이때는 생활국어를 통해서 성적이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 단계는 이제 시험국어인데 이거는 중학교 수준서부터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하는 게 굉장히 좋은데 이제 목표는 수능에서 만점 또는 일 등급을 가기 위한 겁니다. 저는 목표가 정확해요. 제 수업을 듣는 어머니들은 중학교 내신에서 성적 잘 나오고 고등학교 때 수능에서 성적 잘 나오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죠. 어차피 고등학교 가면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했던 독해력, 뭐 문해력, 요걸 어떻게 공부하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대로 어머니께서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일주일에 두 시간을 공부하는 기준, 아주 많이 하면 세 시간, 그러니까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공부한다 치고 수학에 비하면 훨씬 적게 하는 거죠. 어떻게 공부하면 되냐면요. 첫 번째, 엄마가 한번 읽고 애가 따라 읽습니다. 쉽죠? 그 다음 넘어가면 새로 나온 어휘 나와요. 어휘 한번 써보게 합니다. 그 다음에 글을 읽을 때 끊어 읽게 합니다. 엄마가 가만히 보면 어디를 끊어 읽어야 될지 엄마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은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글자를 한 글자씩 읽는 아이도 굉장히 많아요. 우리 아이가 책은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독해력이 별로예요 라고 하면 걔는 글자를 읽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페이지가 넘어가는데 내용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쭉 글자를 끊어 읽습니다. 그때 아이가 잘못 읽으면 엄마가 책에다 처음엔 표시를 해줘도 돼요. 그리고 아니면 엄마가 읽을 때 아이가 표시를 하게 하고 표시가 끝난 후에 다시 읽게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초등 저학년의 독해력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게요. 독해력을 키우는 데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휘력이 좋아야 독해력이 커요. 두 번째는 문장 구조 분석력. 그러니까 절로 끊어 읽고 이 문단과 저 문단의 차이점, 이게 한 사 학년 정도 되면 이제 문장 구조 분석 나오거든요. 설명한다, 아니면 비교한다, 뭐 대조한다, 구분한다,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고 그걸 뭐 배치하는 방법, 첫째는, 둘째는, 셋째는, 그러므로, 그러나 이게 배치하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저학년 때는 그 준수까지는 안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문장 구조 분석력, 독해력이죠. 세 번째는 배경 지식. 사실은 국어 시험은 배경 지식이 없어도 풀어야 돼요. 그런데 배경 지식이 있는 아이들이 유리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배경 지식도 같이 키워야 돼요. 그러니까 국어에서 제일 어렵다고 얘기하는 비문학 독해를 잘하기 위한 세 가지가 뭐라고요? 어휘력, 문장 구조 분석, 독해력, 배경 지식을 알면 이 아이는 이제 비문학 독서에서 어렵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비문학 독서 말고 또 어려운 게 뭐 있었다고 그랬죠? 그쵸. 문법이 어렵다고 그랬죠? 요거를 초등학교 때 확실히 끝내는 방법 제가 말씀드릴게요. 영어 공부를 처음 할 때는 fluency라고 그래요. 유창성 교육이라고 그래가지고 틀려도 틀린 걸 지적하지 말고 막 얘기하게 둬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국어는 처음부터 accuracy, 즉 정교성으로 가셔야 돼요. 왜? 유창성 교육은 태어나서 엄마 밥 줘, 물 줘, 물, 옷, 아빠, 엄마 발음도 못했던 애가 발음하면서 우리가 칭찬으로 다 키웠어요. 초등학교 오기 전까지 유창성 교육은 육 년 이상 했습니다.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국어는 정교성 교육이 들어가야 돼요. 영어는 이런 식으로 말하면 영어 울렁증이 생기는데요. 모국어는 처음부터 정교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즉 우리 아이가 받아쓰기 못하면 고쳐주셔야 되고요. 띄어쓰기 못하면 고쳐주셔야 돼요. 우리말 띄어쓰기 장난 아니게 어렵습니다. 초등학교 그 단원마다 약간 문법적으로 좀씩 나오거든요. 그때 나오는 것들 하나하나 챙기면서 일단 생활 속에서 완전한 문장으로 얘기하는 습관 갖게 하고요. 엄마도 아이한테 얘기할 때 야, 와! 이렇게 야, 와, 너 와! 이게 아니고요. 밥 차려놨으니까 와서 밥 먹고 나서 나머지 하도록 하여라. 완전한 문장으로 자꾸 얘기하는 연습을 하면 아이도 완전한 문장으로 대답하는 연습을 합니다. 엄마는 야, 와 그랬는데 애가 응, 싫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당연하겠죠. 그런데 발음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말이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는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남은 그 꽃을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 혹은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 밟고일까요? 밟고일까요? 밟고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밟고라고 하면 아이야 밟고가 아니고 밟고다라고 하는 순간 우리 아이는 고등학교 국어 문법 음운론에서 한 문제 맞춘 거예요. 영어는 말이에요. 발음 하나 틀리면 파닉스부터 시작해서 발음을 옳게 하려고 the, p 얼마나 연습을 합니까? 그런데 국어는 우리말이기 때문에 다소 발음을 잘못하게 해도 의사소통이 충분히 되거든요. 의사소통이 된다고 수능 문제를 맞추지 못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문법은 생활 속에서 배우는데요. 일단 발음을 철저히 교과서에 나온 어려운 발음 모아놓고 모아놓고 단원마다 모아놨어요. 어휘톡, 이걸 부교재로 쓰는데요. 어, 첫 번째 보면 어휘 넓히기라고 해서 이 어휘가 무슨 뜻이고 이게 쭉 나옵니다. 그런데 어휘는 두 가지 어휘가 있어요. 한 가지 어휘는 국어에서의 어휘가 있습니다. 해석하다, 국어에서 어휘예요. 비교하다, 국어에서의 어휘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물리에서 나오는 표현, 중력, 이건 국어의 어휘가 아니에요. 지름, 이거는 수학에서 어휘예요. 그래서 이 어휘톡의 특징을 보면 국어에서의 어휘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그 학년에 있는 다른 과목 어휘 중에서 공부해야 될 것들을 기본으로 집어넣어 놨어요. 근데 두 번째 쪽으로 가면 어법 및 표현 다지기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아까 제가 말한 띄어쓰기서부터 시작해서 문법사항 같은 거, 장대 같은, 여기 나오는 건 장대 같은 붙여야 되느냐, 장대 띄고 같은이 돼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거든요. 발음서부터 시작해서 문법적인 상황이 딱 있고요. 세 번째가 이제 독해 속에서의 어휘. 즉 어휘는 그냥 어휘대로 외워놓으면 써먹질 못하거든요. 세 번째가 글 속에서 이 어휘가 어떻게 쓰이느냐. 요 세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세 단계로. 첫 번째는 어휘, 두 번째는 문법, 세 번째는 문장 속에서 어휘 쓰는 법, 그러니까 활용까지 배우는 거죠. 그리고 교과서에서 문학하고 화법 작문은 다 해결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독해가 해결이 안 되는 이유가 교과서에 나오는 독해가 너무 쉬워요. 고등학교에 있는 뭐 비문학 독해 교과서에 나오는 거를 아무리 철저하게 공부해도 수능의 제일 쉬운 문제보다도 쉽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를 독해를 해가지고는 독해력을 키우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 독해는 따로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야 배경 지식과 그 다음에 어, 문장 구조 분석력이 커지는데, 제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두 번째 교재가 독해톡이에요. 이 독해톡의 특징은 이제 뜯어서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긴 추론 능력하고 배경 지식 그리고 문장 구조 분석 다 키울 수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어휘톡은 거의 대부분 한번 쭉 읽어주고 간단하게 숙제를 내주는데, 숙제를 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은 십 분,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독해톡은 선생님하고 같이 하면서 아이가 발표하게 합니다. 요 기본 교재 갖고서 돌아갔는데 이 교재로 쭉 올라갔더니 만점이 나오는 거예요. 중학교로 올라가면 그때는 한끝이라는 교재를 쓰고요. 중학교 과정이 끝나고 나면 문법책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독자적인 문법책은 안 들어가고요. 교과서에 나오는 여러 가지 것들을 아이가 익숙하게 표현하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생활 속에서 그 문법을 키우는 또 다른 방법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이렇게 말하는데, 예절 바른 아이 국어 공부 잘한다. 정말 시험에 올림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아버지 진지 드세요, 올림 표현이죠. 아버지 밥 드세요 아니죠. 아버지 진지 먹어, 이것도 아니죠. 우리말에는 굉장히 많은 올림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 올림 표현들을 올바로 쓰게 되면 중학교 내신과 고등학교 내신에서 두 문제 맞춘 겁니다. 수능에서는 이 년에 한 번씩 올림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올림 표현도 올바른 올림 표현을 배우는데 교과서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나온 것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일상생활에 썼기 때문에 이게 문법 문제인지도 모르고 문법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학년이 좀 올라갔다 해서 어느 정도 독해가 된다. 독해는 뭐가 문제라고요? 너무 쉽다. 그래서 독해만큼은 교과서 플러스 심화 교재가 필요해요. 그래서 독해는 수능 독해라고 해서 여기 앞에 근데 초등 수능 독해라고 나왔죠. 초등. 초등학생 한 오 학년 아주 국어를 잘하는 애나 육 학년 아니면 중학교인데 국어가 조금 힘들다 하는 정도 아이들이 보기 딱 좋은 교재거든요. 여기에 지문은 수능 형태의 지문으로 나옵니다. 수능 형태. 그래서 문학을 한번 소설은 뭐고 그 다음에 은유법, 비유법, 기본적인 문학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을 한번 빨리 싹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고학년에서는 제가 수업 시간에 부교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가지만 이제 정리를 하고 제 강의는 마치려고 하는데요. 초등국어 뿌리 공부법에 나온 것 중에서 엄마들이 따라해야 될 거 지금부터 번호 부르면서 얘기할 텐데 잘 따라하세요. 우리 아이를 국어를 공부를 잘하게 만드는 방법. 첫 번째, 올바르게 읽는다예요. 생활 속에서 할 수 있죠? 정확한 발음 읽어야 되고요. 끊어읽기. 끊어읽기 통해서 뭐 한다고요? 독해력이 커진다고 그랬죠? 올바르게 쓴다예요. 맞춤법에 맞게 띄어쓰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말 띄어쓰기 어려운데요. 조사는 붙여 쓰고 나머지는 띄어쓰는 거거든요. 나만큼은 할 만큼 했어. 만큼인데요. 나만큼일 때만큼은 조사니까 붙여 쓰고요. 할 만큼일 때만큼은 앞에 할 꾸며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명사예요. 띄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나만큼은 할 만큼 했어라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올바로 띄어 쓰는지. 우리말에 띄어쓰기를 많이 잘하는 것도 고등학교 때 굉장히 플러스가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올바르게 말한다. 어떻게 말하라고 그랬죠? 제가 완전한 문장으로 말하라고 그랬죠. 경청하고 말하고 더 중요한 거 뭐라고 그랬죠? 높임 표현. 어른들한테 높임 표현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문법이 많이 해결됩니다. 배경 지식을 쌓아야 되는데요. 배경 지식을 쌓기 위해서는 국어만 공부해 갖고는 힘들어요. 그래서 어휘도 국어 이외의 어휘들, 비교하다, 대조하다, 국어 어휘. 그런데 뭐 반지름, 그 다음에 뭐 비례식, 이건 수학 어휘, 그쵸? 물리 어휘, 지리 어휘, 경제 어휘 다 있거든요. 그래서 넓게 많은 독서, 많은 관심, 다큐멘터리를 보든 독서를 하든 넓게 공부하고요. 나중에는 깊게 단어로서의 내용이 아니라 그 깊은 내용까지 공부하는 거. 독서는 아주 중요한데요. 독서가 전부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경지식이 책으로만 얻는 건 아닙니다. 다섯 번째는 정확하게 읽고 요약하는 연습을 완자를 통해서 공부하면 좋고요. 이걸 아주 잘하게 만들 수 있는 교재가 아까 말한 독해톡의 어휘 활용 파트예요. 삼 단계 활용 파트. 그 부분을 자꾸 연습하다 보면 읽고 요약하는 연습이 되고요.
읽고 요약을 잘하기 위해서는 단원평가를 반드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책이나 교과서 갖고서 실력이 안 오르는 이유가 공부를 했으면 문제를 풀어야 집중해서 읽고 요약이 가능하고 요약이 가능했다면 문제가 풀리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해보면 정답률이 한 구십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쭉쭉 진도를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국어를 잘하기 위한 여섯 번째 법칙은 어휘를 늘린다예요. 어휘를 늘리는 거는 새로 나온 어휘를 꼭 전 적어보게 하거든요. 별로 시간 안 걸려요. 한 단원 나갈 때 어휘를 적어보는 데 걸리는 시간은 총 오 분 정도면 됩니다. 그런데 이 오 분이 쌓이면 무서운 거죠. 저는 항상 공부할 때 시는 암기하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 가장 어려운 문제가 역설적 표현, 반어적 표현, 직유법, 은유법, 활유법, 환유법, 제유법, 엄청 법이 많아요. 도치법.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전부 시적 표현들인데요. 어릴 때부터 외우는 능력 키워주셔야 돼요. 어차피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해한 거 틀리지만 암기한 거 안 틀린다. 듣고 외우는 연습을 하면 청각적 기억력이 좋아지고요. 보고 외우는 연습을 하면 시각적 기억력이 좋아지는데 나중에는 자기 나름대로 암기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시는 꼭 외우게 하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독서는 즐겁게 하시고 교재를 통해서 문제를 풀면서 실력을 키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독서는 콩나물에 물을 부어서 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실력이 크는 거고요. 문제를 풀면서 실력이 올라가는 건 직접 올리는 거예요. 이 두 개는 어느 게 더 중요하냐가 아니고요. 같이 가야 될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는 진도 나간 다음에 바로 풀고요. 두 번째는 잘 모르겠으면 해설 보고 똑같이 풀면 돼요. 마지막으로 실력이 아주 좋아지면 내 위치는 어느 정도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중학교 삼 학년 진도까지 나가는 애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를 보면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가 시험 범위가 중삼인데 수학은 볼 수가 없다고 그랬죠. 국어는 볼 수 있습니다. 왜? 국어는 시험 범위가 없기 때문에 가능해요. 수학은 진도를 안 나간 사람은 아예 못 풀죠. 어머니께서 수학이나 영어를 배워서 가르치려는 것보다 이거를 어머니가 쓱 읽어보고 제가 시키는 방법대로 해보면 어머니가 한 일주일에 두 시간 정도의 노력? 매일이 아니고요. 일주일에 두 시간 정도의 노력이면 학원을 전혀 보내지 않고 제가 직접 가르치는 거에 약 구십 퍼센트 효과는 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두 시간만 투자하시면 입시가 국어와 수학인데 국어 한 과목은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